그래서 그 어, 사막을 또 없애는 제도를 내가 만들어 줄 거예요. 그러니까 지구인들한테 해줘야 될 게 많죠? 에, 무슨 정치만 잘해가 되는 게 아니고 사막 없애줘야지. 이십 년 전에 몽골이 구십 퍼센트가 초지였는데 지금 십 퍼센트만 초지고 구십 퍼센트가 사막이야. 호수가 십 년 사이에 천오백 개가 없어졌어요. 아니, 호수 천오백 개가 전부 사막으로 바뀌었어. 대단하지 않아요? 네. 여러분들은 긴장감이 없죠? 나는 그걸 다 알고 있으니까 문제죠? 어, 그러니까 지구를 최대한 다음 사이클, 다음에 소빙하기 올 때까지는 사막을 어느 정도로만 있게 해야 돼. 그럼 사막은 누가 만들었냐? 여러분이 만든 거예요. 알겠죠? 어, 우리 한반도도 사막이 될 뻔했죠? 산에 나무 다 뗐죠? 연탄이 안 나왔으면 지금 사막이 됐어. 북한은 고비 사막 있죠? 근데 국토 전체가 사막화돼 가고 있어. 나무가 없으니까. 음, 나무를 다 베어버리고. 북한을 가봤더니 산 꼭대기까지 밭이야. 개간을 해가지고. 어, 그러면 그게 어떻게 됩니까? 비가 오면은 막 완전히 물난리가 나버려. 그리고 우리 옛날에 논이 이 산에 나무가 없을 때 홍수가 심했죠? 그래서 우리 농민들이 고생을 많이 하니까 나무 심기 하자니까 막 밥 먹다가 뛰어나가, 밥 먹다가 자발적으로. 그래가지고 산림녹화 혁명이 일어나서요. 박 대통령이 그거 잘했죠? 그냥 나무 안 심으면 우린 죽는다 막 이래가지고 나무를 심은 거예요. 그때 애도 심자 이래서 되는데 <laughs> 아니, 내 같으면 미국에서 밀가루 원조를 받아서라도 애는 낳아가지고 키우자 막 이랬을 텐데, 야, 우리가 자립경제해야 되는데 밀가루 원조 받을 수 있나? 우리가 애를 안 낳는 게 상책이다 막 이래버린 거야. 뭐 둘만 낳, 나중에는 그냥 하나만 낳아 잘 키우자, 둘만 낳아 잘 키우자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어, 그 산아정책은 세계에서 실패한 거야. 알겠죠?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인구가 항상 인구 비례가 나이 많은 사람 중간층 어린아이가 항상 비중이 맞아야 되는데 어린아이만 팍 없어져 버려. 그죠? 이게 나중에는 뭘로 돌아오느냐? 그냥 완전히 나라가 절단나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앞으로 우리나라만 가지고 경제정책을 아무리 잘 세워도 경제를 살릴 만한 지도자는 없어. 허경영외에는. 알겠습니까? 음.
그래서 아무리 좋은 정책이라도 국민들을 납득시키기가 어렵다. 이거 나와 있죠? 득도가이. 아무리 도를 깨달았다 하더라도 그거를 국민들한테 설득시키기는 어렵다. 맞죠? 이거 설법이죠? 말로서 국민을 이해시키기가 어려울 한자 이해. 이해시키기가 어렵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큰 고성들이 강의하는 거 있어요. 그 스님 강의 들으면 불교 내가 오 분 강의하는 것보다 그거 두 시간 들어봐야 기억이 잘 나, 안 나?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어요, 여러분들은. 내가 천사 탁 넣어가지고 욕하면 천사 나간다 그러면 그거 벌써 끝난 거야. <laughs> 맞아, 맞아요. 욕하면은 천사 나간다. 미워하면 천사 나간다. 천사가 좋아하는 음식은 뭐야? 남한테 좋은 일 하는 거. 말 이쁘게 해주는 거. 그럼 천사가 되게 점수를 많이 줘. 그 사람을 점수를 주고 그 사람이 간혹 욕을 한마디 해도 안 나갈 수가 있어. 어. 왜 천사는 여러분하고 판단이 좀 달라요. 근데 이 사람이 자기 남편하고 부부싸움을 하는데 한 사람 허경이한테 가자고 그러고 한 사람은 가지 말자고 싸울 때 가자는 사람은 천사가 있잖아. 아무리 소리 질러도 괜찮아. <laughs> 천사가 굉장히 머리가 좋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아무리 좋은 경전이고 뭐 이런 거 계율이고 이 필요 있어 없어? 천사 하나면 다 끝나요. 사람한테 미워하거나 소리 지르면 무조건 나가. 맞죠? 네. 그러면 모든 경전에 나오는 이야기를 실천하게 되잖아. 네. 그런데 그냥 소리 지르는데 안 나가는 때가 딱 한 번 있어. 허경이한테 가자. 어. 어? 그지? 그거는 아무리 큰 소리 질러도 천사가 눈도 까딱 안 해. 가만히 듣고 있어요. 그러다가 목소리를 크게 해도 천사가 안 놀래. 가만히 있어. 왜? 천사는 내 심부름하는 사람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천사가 굉장히 여러분 판단보다는 앞서 있어. 그래서 천사가 그 사람 몸에 있다는 것은 그 사람의 건강뿐이 아니라 모든 걸 체크해. 알겠죠? 그러니까 이십일 세기는 천사시대야. 옛날에 기독교는 구약시대. 그게 뭐요? 율법시대죠? 네. 율법시대인데 뭐가 와서 예수가 왔죠? 네. 율법시대는 행동으로 죄를 안 지면 봐줬어.
알겠죠? 남을 암만 미워해도 그 사람을 죽이지 않으면 살인이라고 안 했는데, 이 예수가 와서 언약시대가 있었죠? 언약시대는 예수의 말이 율법을 강화시켰어. 그러니까 안식일날 남의 밭에 밀을 손으로 훑어서 씹어 먹었다. 그것이 죄냐 아니냐 이래가지고 그 유대인들이 막 싸웠어. 그죠? 근데 예수 제자들이 유난히 지나다니면서 젊은 사람들이니까 남의 빌밭에 주워 훑어가지고 많이 먹었어. 그렇잖아요? 도시락이 없으니까 그냥 남의 밭에 훑어 먹으니까 유대인들이 저 예수 따라다니는 놈들은 전부 저렇게 밭에 곡식을 훑어먹어 안식일 날도 관계없이 막 훑어먹는다 하니까 예수가 뭐라고 그랬죠?
안식일의 주인이라 그랬어요.
어, 예수는 안식일 날 예수도 그걸 훑어먹었어. 그러니까 예수 보고 당신들이 안식일도 안 지키면서 어? 당신이 무슨 선지자냐 뭐 그러죠? 그러니까 예수가 나는 여러분이 만들어놓은 그 안식이라는 그 율법에 내가 주인이다.
맞습니다.
너희는 지켜도 나한테 그런 거 묻지 마라. <laughs> 내가 그걸 만든 사람이다. 아, 그래 안 그래? 그런데 그거를 좀 내가 더 보완하러 왔다. 완성해 주러 왔다. 그랬죠? 그래서 뭐라고 그랬어? 안식일 날, 율, 안식일 날 그 밭에 낫을 대지 않고 먹는 거는 유대인들은 평일날 낫을 안 대고 남의 밭을 훑어먹는 거는 죄가 안 된다고 돼 있어요. 맞죠? 낫이나 무슨 칼을 대고 남의 배를 베어가면은 걸리지만은 평일날은 훑어먹는 거는 사람이 살아야 되니까 그거는 어, 도둑질이 아니다. 이렇게 돼 있었어. 그런데 예수한테 그걸 따지니까 예수가 나는 너네들이 지키는 그 안식일의 주인이 내다. 그래 안 그래? 여러분들이 허경영 저 사람이 나쁘다, 뭐 저 사람이 뭐다 이를 샀지만 그 모든 기준을 정한 자가 내야. 맞아 맞아. <laughs> 내보고 옳다 그러다 이런 말을 할 자격이 있는 사람이 있나? 없겠죠? 그러나 내보다 나이 많은 사람이 이 지상의 문화를 경험을 먼저 해가지고 나한테 알려주는 건 괜찮아. 그래 안 그래? 어, 허청재님, 요 다리는 저녁 일곱 시 되면 썰물이 돌아가지고 못 건너요. 그러니까 빨리 가야 됩니다. 아, 그러면 그래요? 그러면 그 동네 어른 말을 들어야 돼, 안 들어야 돼? 그럼 신인도, 아, 그래요? 그러면 일곱 시 되면 물이 들어옵니까? 들어와요. 아, 그럼 빨리 나가야지. 이렇게 해야 돼, 안 돼?
그러죠? 그러니까 내 당의 고모님들이 나한테 충고하면은 나는 들을 수가 있어. 그죠? 예, 나이 많은 사람들이니까. 맞죠? 어, 저, 나는 그런 경험은 없잖아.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신인은 영적인 거지 여러분 세상의 선배는 아니잖아. 그죠? 그러니까 내보다 나이 많은 사람 볼 때는 항상 그분이 살아온 길을 배워야 돼. 맞아, 맞아. 아, 나이 많으신 분들이 어떻게 살아왔는가 들어보고 그 고생한 걸 들어보고 그걸 우리는 귀담아 들어야 돼. 맞죠? 아무리 신인이라도 백궁에서는 내가 다 알지만은 여기 여러분들의 질서는 모르는 게 있어. 그렇죠? 그래 내가 모르고 한다고 해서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가르쳐는 줄 수 있지만 꾸지람할 수 있나? 흉볼 수 있나? 안 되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그거 가르쳐 주는 것도 순서가 있는 거예요. 꾸지람하면 안 돼.